그런 나에게도 특별한 날이 올까?
짠!
아주 찰떡이야, 호흡이.
캠퍼스 개 좋은데 개 넓고 찐동 필수. 그녀는 신났다.
우와, 너무 좋아. 여기 뒤에 봐봐.
우와.
우와, 진짜 압도돼.
우와. 이거 그 사진에서 셀카 그 올렸지? <laughs> 거기네.
아, 이 가운데서 찍어야 돼.
너 완전 백팩까지 해가지고 대학생 1학년 같아.
그런 나에게도 특별한 날이 올까?
아, 웃겨.
아, 돈색이 똥꼬쇼.
그녀의 짬밥.
우리 여기 먹어도 되는 건가? 그거 얘기하면서 왔는데 여기 열려 있어.
모르겠네. 와, 진짜 많이 샀다. 아니, 뭐 얼마나 드실라고. 짠.
간다. 다 나왔습니다라는 뜻이에요?
관장님이 제 선생님이에요.
이제 잠수 타야겠다.
잠수 타야.
근데 원래 한식은 못 먹는다.
아주 찰떡이야, 호흡이. 됐습니다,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채 뽑을까요?
채 하나 뽑아야 돼요.
1위, 1위. 젓가락으로 찍기. 하나, 둘, 셋.
헐, 진짜 다르다.
어떻게 된 거야? 뭐야, 뭐야? 누가 뭐 어떻게 다른데?
잠깐만. 이거 두 표, 이거 두 표, 이거 두 표, 이거 두 표. 이거 세 개가 두 표.
이것도
어, 맞네.
여기 둘.
다 두 표네.
다 두 표, 두 표. <laughs> 얘 하나, 얘만 혼자.
원래 이거 하나 걸린 사람이 밥 사는 거 아니야? 아니.
와, 못됐다.
혹시 기숙사에서 나가고 싶어?
조용히 있어요.
혼자 내보내 인터넷 설치했는데 내보내기.
네. 뭐야, 뭐야? 여기도 길고양이 있어.
했는데 잠시 나도 카메라 얼굴 안 나옵니다.
입으로 짠할 거예요. 네. 마스크 써야겠네.
짠.
짠.
아니 표정 진짜 안 좋다. 뱉어도 돼, 뱉어도 돼. 오른쪽 뱉어도 돼.
아, 아깝네.
약해, 약해.
왜? 벌 받아요?
음식을 그렇게 버리면 안 돼요.
고막하지 말라고. 앞에 있는 거나 다 먹고 얘기해라.
아니, 내 돈인데 왜 그쪽이 아까워요?
그래.
谢谢.
마라탕? 아니, 미셴. 아, 미셴, 미셴. 맛이 없을 수 없지.
그런데도 맛이 없으면 어떡해요?
<laughs> 저 주지 마요.
<laughs> 얼마나 왔어요?
근데 카레가 왜 이렇게 하나도 안 제일 기본 그거 빛난 거 맞죠?
너무 싸다. 카레가 적어. 근데 카레 맛있어.
먹어볼래요?
네.
<laughs> 약간 새콤해 딱 그 맛, 아는 맛.
저 안 먹어봤어요, 한 번도.
안 먹었어요? 면도 한번 먹어봐요. 그냥 중국 맛인데 비주얼이 아, 별로? 별로?
<laughs> 그 새콤함이. <laughs>
아, 이런 거 안 좋아하는구나. 가끔 먹으면 맛있거든요.
그 새콤한 거는 차가워야 돼.
어, 베이컨 볶음밥? 이런 거예요? <laughs> 네.
사실 여기 어떻게 시킨지 몰라서 다른 애가 시킨 거 나도 저거 달라 이렇게.
네. <laughs>
<laughs> 근데 알고 보니까 그냥 이렇게
이름이 되게 여러 개 있던데.
근데 마라탕 그 앞에 재료 있고 내가 골라서 다른 것 같아.
아, 음.
드셔보실래요?
아, 매콤?
약간 매콤해요. 고기랑 같이.
고기랑 같이 여기 좀 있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아는 맛. <laughs> 아는 맛, 맛있는 맛.
然后第四声呢？第四声就是哆来咪发嗦嗦哆，看出来没有？是唱歌吧？对，所以我们这个歌写下来的时候，其实可好认了。
여기 뒤에 건설은행이 있대요. 지연 언니 찾으러 건설은행. 과연 성공했을지 그녀는. 열심히 풀고 있다, 그녀는. 아, 웃겨. 언니 몸만한 토. 파, 고파, 베베, 고파.
여기가 줄이 제일 기네?
아, 근데 여기 자판인데?
줄 제일 길다.
근데
맛있겠는데?
응, 냄새 미쳤어.
어, 이거 먹을 것 같아. 타코야? 우와, 좋다.
그쵸, 내가 이거 있냐고 물어본 건데 둘 다 없다고 해가지고 어이없어.
<laughs> 없다고 했어. 하나씩만 먹는 양반들.
그러니까. 지파이? 여기.
안 계시네.
이게 뭐야?
우와.
두부. 아, 우한식 두부인가 보다.
오. 우리 여러 개 사서 갈라 먹을까?
좋아요.
좋아요. 오, 이거는? 이런 거 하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다리 하나씩 뜯을까? 多少钱？
哪个？
鸡腿8块。
鸡腿8块，
烤鸡呢？
烤鸡18，鸡翅包饭10块。
18。里面有蛋吗？鸡蛋吗？
饭，对，对，
啊，饭啊，里面有饭。
아, 그거구나.
아, 저거? 这是包饭。
对，
8원, 10원, 18원. 四个腿，一个包饭，
四个腿，一个包饭。这个放什么？
都放吧。
梅子、孜然、辣椒都放，微辣。
왜라.
微辣微辣吧。
좋다.
我们韩国的
아.
看得出来吗？还是听得出来？
听得出来。
어.
谢谢。
아, 谢谢。
好嘞，慢走啊。
양주炒饭一个。
10块钱。
嗯。扬州炒饭나오면 받아줘.
5块、8块、10块，
10块有几个？
19。
19个。
对，
어, 5块만 해도 될 것 같아.
5块5块的吧。
好的。
谢谢。
鸡排多少钱？鸡排하나만 一个吧。
응.
你们放假了就不来吗？
放假了，没人，没人不来了。
우리는 있는데. 안 나네? 어디서 났지? 난다.
코 고장난 것 같아요.
난다고. 지금 약간 초도 냄새가 더 난다.
그니까.
아, 왜. 칸. 이거 냄새인가 그러면?
어, 노란색 뭔가.
어, 이거다. 백조다, 백조.
어, 이거 맛있겠다.
냄새.
냄새 좋다.
이거 살까?
어.
세 개? 세 개에서 갈라 먹을까? 반 개씩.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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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건 뭐 골라야 되나?
어.
怎么样都是甜的。
这个都甜，都脆，真的都脆，脆甜，不骗你。这边远一点的可以啊，3个也卖。
我们要买3个这个。挑一个甜的吧。
绝对甜。哦，好。
복숭아 철인디.
나이스.
술 마시는 사람들이. 진짜 고생했어. 아, 웃겨. 왜? 그러니까.
냠냠.
짠.
근데 그러면 지금 나 아까 95원밖에 없었는데 잔액이 아직도 있는데 이걸로 해결하는 거면 진짜 싸게 치는 거다. 저녁을 이걸로 해결하는 거면 진짜 싸게 친다. 다음 영상은 언제 올라요?
지금 할 틈이야.
지금 찍고 있는데 언제 올릴까? 아니 님이나 올리세요. 다음에 언제 올릴 건데?
게임이다, 게임이다.
이 더운 여름에 추운 곳을 봐야 되는데. 근데 나 사실 그거 있어. 진짜 미루다가 언니 올린 거 보고 자극받아서 하루 만에 호로록 해서 올려.
그래서 와 진짜 빨리 올렸었는데 그때?
왜냐면 아침부터 붙잡고 있었으니까 자기 전까지.
그럼 이제 내가 한 번 더 올리면 또 올리겠네?
뭐.
아 근데 나
근데 요새 찍은 게 내가 진짜 대충 찍어서 모르겠어.
<laughs> 이제 영상 겹친다 우리.
몇 개 나눠주세요. 혹시 저 찍은 거 있으면.
아 네. <laughs> 아까 아, 이렇게
뭐야? 그거.
대자 이제 자전거 타자.
이러고 테이프 끊겨서 나 머리에 이고 아마 중국인들 이상하게 봤을 거야.
메고 왔어. 그래서 테이프 끊겨서 경민이 이러고 왔어.
어머.
우리 방 단톡에
이러고 한 10분은 걸은 듯.
너무 귀여워.
그리고 내 폰에 그것도 있네. 나 약간 또 풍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찍고 있는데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풍경하고 엄청 잘 나오지 않았어?
어 뭐야?
니야.
아, 이게 찐인데.
아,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거 마음에 들어. 풍경이 너무 예뻐서 찍고 있는데 자꾸 방해해야 돼. 얼굴을 안 나오게 하자.
지금 안 나와. 여기까지 나왔다.
그럼 내가 얼굴을 찍을까?
얼굴은 내가 나오고.
아, 갑자기.
심지어 쇼츠 썸네일도 저예요. 상으로.
아, 맞아, 봤어.
그죠?
탕후루는 한국에서 드시면 안 됩니다.
나 거의 나랑 친해지는 영상.
응.
상도에 대해서 많이 알 수 있어. 액티비티 싫어한다니까.
아니, 언니, 그러니까
나 그게 머리에 너무 남아있어.
아니, 그게 왜 머리에 남아요?
새로운
액티비티 싫어하는 게
<laughs>
정보를 다시
너무 반대라서 언니랑?
아니, 액티비티를 싫어. 너무 싫어.
새로운 정보를 갱신해줘야겠다.
그래서 요새 여기서 좀 액티비티 하잖아. 걷잖아요. 자전거 타고.
와, 진짜, 진짜.
걷는 건 액티비티가 아니지.
저는 만보 넘은 적이 별로 없는데, 여기서 계속 연일 갱신 중. 진짜.
맞아.
평소에 그러면 5,000보 이래?
점점, 오늘, 그것도 많이, 집에 있을 때.
에? 무슨 천도 안 나오는데 이거? 누워있잖아요.
와.
집에 누워만 있는데.
손 나올까 말까.
와, 나 여기서 라떼는 해도 돼?
찾기가 너무 어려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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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인터넷 쇼핑을 못 해봤는데? <laughs> 아니, 중국 유학할 때.
한국에서?
그런 게 없었다고.
아, 그때는 타오바오가 없었나 보다.
스마트폰을 못 들고 갔다고.
왜?
우리 그거 투지폰 쓰고 카카오톡이 갓 시작됐을 때.
아, 그러면 나 현금?
중학생 때.
현금?
그리고 전화 국제카드로 하고 막 그런 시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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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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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서 타오바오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우린 무조건 마트. 직접 가서 해야 되는 거.
우와,
답답하겠다, 진짜.
배달 없지. 가야지.
우와.
아,
대박.
실전, 완전 실전이네.
바쁘게 살았는데.
그러니까. 난 딱
그 와중에도 살이 찐다.
아.
<laughs> 그렇게 바쁘게 살아도 살이 찐다.
이유를 알 것 같아. 이런 게, 그 맨날 있었으니까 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중국에서는.
그러니까 사 먹으니까 서울.
나 약간 여기에 스며들고 있는데?
서울?
응, 응.
서울.
근데 자꾸 듣다 보면 서울말 하게 되잖아요.
열심히 서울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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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얘기하면서 두 번만
그거다, 그거다. 우리도 자꾸 듣다 보면 우리도 쓰고 싶지 않은 사투리가 나오는 거예요.
가끔씩 저 얘기하다가 아 너무 많이 꺾었는데? 근데 둘은 못 알지. 근데 마음속으로 너무 많이 꺾었는데?
사실 속으로는 거슬렸는데 말 안 한 걸 수도 있어. <laughs> 왜 사투리가 거슬렸는데.
아 저거 무슨 뭐야? 약간 어디 사투리요?
이상한 거 없었어.
아 다행이다.
이상한 거 없었어.